어제 고추 개수를 세면서 갑자기 버뜩 든 생각이, 고추도 적과를 해주면 어떨까, 적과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 1분지에 2 보면 2, 4, 8, 16 여기까지가 이제 합이 30개거든요. 2, 4, 8, 16, 30개. 그 다음부터는 2단계가 가면은 32개, 5분지 5분지 하나만 해도 6분지만 하면은 64개가 돼버려요. 그리고 7분지가 되면 128개의 고추가 달려버리거든요. 7분지에는. 그러니까 이게 이 7분지에 달린 고추 개수만 해도 이게 한 근이에요. 그 6분지까지 달린 게 한 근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저기 고추 한 포기에 한 근 따기가 힘든데, 참 어려운 일인데, 7분지부터 128개의 고추를 얘가 다 키워낸다는 거는 불가능한 일 같아요. 그래서 제가 7분지째는 고추도 적과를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. 고추나무 능력에 맞는 고추가 달리고 관리가 되도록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한 몇 포기 원래 적과를 한번 해서 시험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일곱 번째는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예요. 한쪽을 이렇게만 잘라버려도 고추가 굉장히 힘이 덜 들겠죠. 일곱 번째는 이렇게.
이렇게 적과를 해주면 어떨까? 아니, 뭐 적과하는 부분은 크게 이게 손이 많이 가긴 하겠네. 이거 잘라버리면 되나? 한 개씩 보이는 거 하나씩만, 지금 제일 윗단에 보이는 거 하나씩만 잘라버립시다. 예, 제일 윗단에 거 한쪽씩만 잘라버립시다. 이렇게 잘라버리면 굉장히 가벼워지고 고추도 좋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적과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원래 여기 몇 그루만 한번 해서 끝까지 이런 첫물 두물 이제 고추가 계속 유지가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적과를 한 서너 포기만 해서 시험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해보니까 이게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아요. 고추나무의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더 많이 받고, 그래서 뭐 병충해 관리에도 좋을 것 같고 등등 여러 가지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 한 줄을 이렇게 다 솎음작을 했습니다. 바닥에 잔사가 다 떨어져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솎아주고 나면 결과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여기 고추하고 안 한 고추, 이게 지금 육안으로 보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여기는 아주 빼곡하고 여기는 덤성덤성하고 화면상으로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우선 한 줄 해서 조금 경과를 보고 지금 마음 같아서는 전부 다 해주고 싶습니다. 혹시 해본 경험이 있으시거나 여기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.